자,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이게 USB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동 저장 장치죠. 그죠? 근데 이 USB 하나에 어마어마한 정보가 담겨 있고 또 어마어마한 자신의 비밀을 담겨 있을 수도 있고, 뭐 가끔 뭐 어른들이지만 이런 데다가 자기만 보는 야동을 넣는 사람도 있고요. 사실. 예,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지금 세상은 어떠한 모든 물건을 가지고 양으로만 따지고 돈의 액수만으로 따지는 이제 그 세대가 아니라 모든 것은 가치의 문제라는 거죠. 가치. 가치. 우리가 어떤 물건을 구입한다든지 어떤 뭐 용역을 이제 산다는 거죠. 내가 어떤 뭘 배울 때도 그 배우는 가격이 얼마냐 이럴 때 한 달에 얼마냐, 내가 몇 번 가는 것 때문에 얼마냐. 여러분들 학원 다니면서 기타 학원 배우러 다니면서 일주일에 2번 가면 뭐 10만 원, 3번 가면 15만 원. 여러분들은 그걸 이제 내가 한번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선생님 노력하는 만큼 그 돈이 얼마냐 이것만 계산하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되면 음악을 배워도 진정하게 못 배우고 그 가치를 못 남겨요. 이 가치는 영어로 우리는 그냥 쉽게 해서 value라고 하지만은 돈으로 측정할 수 없고 측정할 수 없는 인간에게 가진 재능과 우리가 어떤 능력을 가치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문화와 예술을 잘 즐긴 사람이에요. 기타도 단순히 소리 나는 것만 치면 10만짜리 기타도 소리 나고 15만짜리도 나고 500만짜리 소리 나고 1000만짜리 소리 나요. 그러면 싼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걸 하는 의미가 뭡니까? 거기에는 가치가 더 포함되어 있잖아요. 좋은 소리를 내므로써 내가 귀가 즐겁고 내 뇌파가 짜증이 안 나고 좋은 소리 나니까, 텁텁한 소리가 나오면 괜히 내가 짜증이 나고 잘 안 되는 것 같고 실력이 안 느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건 가치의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냥 가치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돈을 많이 줘서 비싼 거 샀기 때문에 아, 소리가 좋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은 그거는 돈의 액수에만 맞추는 거단 말이죠. 이제 이해하시겠죠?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러면 잘 보세요. 예, 지금 여기 저 USB 안에는 우리 통기타 캠프촌의 회원이 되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이제 조일민 촌장이 15년, 20년을 들여서 모아놓은 악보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악보가. 자, 이리 와봐요. 그러면 지금 악보를 여기다 이제, 여기가 제가 유튜브 방송하는 곳인데, 기타를 치는 곳인데, 기타 치는 사람은 무조건 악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악보를 이렇게 와봐요. 자, 거기서 보입니까? 좀 더 가까이 봐요. 여기 봐요. 가나다 순으로. 가, 나, 다. 자, 이걸 크게 해볼까요? 보는 방법은 뭐, 큰 아이콘으로 하면 되지, 이렇게. 자, 큰 아이콘. 이거 봐요. 가나, 다라, 마바 순서 다 있죠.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아에 들어가보자. 아. 이영자 들어가는 제목이, 이영자 들어간 제목이 들어가. 이영자 들어간 제목이 이렇게 돼야 돼. 송골매의 아가부터 김세화의 아그네스부터 권태수의 아기곰부터 시작했어. 그럼 내가 아직도 못다한 사랑을 치고 싶다. 그럼 아직도 못다한 사랑을 찾는 거예요. 여기 찾네. 여기 찾아서 딱 해서 열기 클릭을 딱 하면, 자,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봐요. 아직도 못다한 사랑. 그럼 나는 여기서 이제 기타를 들고 방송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집에서 통기타 캠프촌의 회원이 되면 이거는 무조건 받을 수 있습니다. 의무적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받느냐? 지금 옛날에는 막 USB를 보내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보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리 와보세요. 보세요. 지금은요, 통기타 캠프촌의 회원이 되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이제 여기 아이러브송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돼 있죠. 아이러브송 통기타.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제 통캠 회원, 여기 통캠 회원이라고 가입하시면 이 USB로도 받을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자기가 부담하면 됩니다. 택배비하고 부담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악보를 다 보내드리는데, 자, 굳이 악보로 이렇게 USB로 받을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다운을 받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단 회원이 돼야지 말이에요. 자, 여기 가면요, 여기 홈페이지입니다. 기타 배움 홈페이지 가면 기초과정도 있고 실전과정도 있고, 조일민 촌장이 20년을 10년을 기울여서 만든 사이트, 여기서 들어와서 오부리 기타나 성공한 사람, 스킬 성공한 사람 진짜 많거든요. 자, 여기 있죠. 봐요. 전체 악보 다운받기가 있죠. 전체 악보. 이걸 전체 악보 다운받기를 클릭하면 악보 다운받기가 있잖아요. 여기 악보 다운받기를 딱 누르면 악보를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총 몇 개가 있느냐? 한 3700장이 있어요. 3700장이. 딱 중장년들이 기타 치기 쉽게 한 화면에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제가 가나다 순으로 다 해놨단 말이에요. 이게 자, 이제 지금부터 제 자랑을 하는 거예요.
남이 해놓은 걸 보면 쉽죠, 여러분들. 쉽죠? 그냥 인터넷에 있는 다운받아서 뭐 포토샵에서 모으면 되지. 이것을 오늘날까지 이만큼 만드는데 여러분 돈으로 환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조일민 촌장이 악보를 이렇게 모은 것을 돈으로 환산할 수 있겠어요? 최근에 얼마 전에 누군가 회원 가입하면서 이 악보를 제가 주니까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조일민 촌장의 정열과 영혼이 들어가 있는 것이다. 제가 기타 치다가 코드 하나가 틀렸다. 뭔가 계명이 하나 틀렸다. 음계가. 그러면 다시 그걸 갖고 포토샵으로 계속 또 작업하고 하다 보면 또 가사 틀린 거 많이 나와요. 우리나라의 악보들이. 그럼 또 가사 또 편집합니다. 하루에 그렇게 만지는 게 지금까지 오는 근 십몇 년 동안 2000한 제가 한 3, 4년부터 시작했는데 십몇 년 동안 하루도 악보 수정을 안 한 적이 없어요. 내가 기타를 치다 보면 매일 틀린 악보가 나오고 인터넷 돌아다니는 악보, 틀린 악보가 너무 많아요.
선생님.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악보들이, 틀린 악보들이, 인터넷에 틀린 악보들이. 그걸 가지고 하나하나 수정해서 다 만든 것은 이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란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제가 영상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남이 해놓은 음악적 업적이나 남이 만들어 놓은 어떤 편곡했는 악보라든지 남이 어떻게 해놓은 모든 것을 여러분들은 쉽게 인터넷을 통해서 구한다고 그것을 그냥 단순히 돈의 액수로만 평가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엄청난 가치의 문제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도 보셨죠? 자, 여기에 악보가 지금 이만큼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나다 순으로, 그죠? 저는 이제 모니터를 두 개 놓고 여기 봐요. 그죠? 여기서 악보를 치면 또 만일에 자, 동요를 칠 수 있다. 그럼 동요를 치면 동요 악보가 다 나온다는 거죠. 동요 악보, 그죠? 그럼 자, 쳐봅시다. 개구리 해봅시다. 개구리부터 순서 다 나오죠. 악보가. 맞죠? 그죠? 악보가. 자, 그래서 모든 것은 가치의 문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